제가 이십 대에 사진을 참 좋아했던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때 당시 왜 그래도 사진을 좋아했는지 그 이유를 한번 생각해 보니까 사진을 통해서 내가 바라본 그 아름다운 세상과 풍경, 또 내가 좋아하는 그 피사체들을 다른 이들과 공유할 수 있다는 것, 그것이 참 매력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이 카메라를 사기 위해서 아르바이트를 하고 또 이렇게 저렇게 돈을 모아서 제게는 상당히 고가의 그 카메라를 사기도 했었습니다. 또 여행을 간 김에 사진을 찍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사진을 찍기 위해서 여행을 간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멋진 사진을 찍는다고 무거운 카메라 가방을 메고 산을 오르기도 하고, 또 멋진 일출 사진을 찍는다고 밤을 새워 해 뜨기를 기다려 본 적도 있습니다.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지만 이 해 뜨는 사진이 가장 잘 나올 때는 여름이 아니고 한겨울입니다. 그래서 그 바닷가에서 밤을 새운다는 것, 얼마나 춥고 고된 일인지 해보지 않으신 분은 아마 모르실 것입니다. 어쨌든 그렇게 사진을 찍기 위해서 애쓰고 또 노력했던 시간들이 있었습니다. 지금은 그 사진에, 사진을 손에서 놓은 지 한 십오 년이 넘었기 때문에 그 감각이나 지식들이 어, 살아있지 않고 많이 잊어버렸지만, 당시의 사진을 통해서 만났던 사람들과 그리고 그 풍경들, 그것들이 아직도 좋은 추억이 되어서 제 기억 가운데 남아있습니다. 그런데 사진을 찍다 보니 어느 순간 이 어깨너머로만 사진을 배우는 것은 한계가 있다는 것을 깨닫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주변에 사진을 가르쳐 줄 만한 사람이 없어서, 어, 책을 읽으며 사진에 대한 지식을 얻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생겼습니다. 그래서 닥치는 대로 이런저런 사진에 대한 전문 서적들을 읽기 시작했고, 사진 작가들의 에세이를 읽기도 하고 여러 책들을 접하고 있던 중에 어느 사진 전문 서적에서 이러한 글을 본 적이 있습니다. 그 글이 당시 저에게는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글은 바로 이러한 내용이었습니다. 사진은 무엇을 채울 것인가를 고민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비워낼 것인가를 고민하는 작업이다. 이 사진을 생각하는 관점에 따라서 이 말이 주는 의미가 다르게 받아들여질 수는 있겠지만 당시 저에게는 큰 충격을 주는 말이었습니다. 당시 제가 고민하는 것과는 정반대되는 말이었기 때문입니다.
사진은 기본적으로 이 무엇을 찍느냐, 그것을 분명하게 드러내는 사진이 좋은 사진이라고 말합니다. 기본적인 요건이 무엇을 찍었느냐가 잘 드러나는 사진, 즉 주제가 선명한 사진이 바로 좋은 사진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주제가 명확하게 드러나게 하려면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까? 내가 찍고자 하는 그 피사체가 잘 드러나게 하려면 그 피사체 이외의 다른 것들은 그 프레임 바깥으로, 그 안에서 비워내야 한다는 것, 그 프레임 바깥으로 비워내야 한다는 것, 그것이 중요한 방법이 되는 것입니다. 많은 초보 사진가들이 저지르는 실수 가운데 하나가 이 사진이라는 프레임 속에 좋은 것을 많이 넣고 잘 배치하면 좋은 사진을 찍을 수 있다라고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프레임 안에 무엇을 더 넣을까? 무엇 하나라도 더 넣어서 그 사진을 풍성하게 채우려고 애쓴다는 것을, 어, 것입니다. 그런데 그것은 오히려 그 사진이 무엇을 찍었는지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게 하는 그러한 결과를 나타나게 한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고수의 사진은 비워내고 비워내서 그 사진의 주제가 되는 피사체가 선명하게 드러나게 하는 사진, 그 사진을 잘 찍는다는 것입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말이 생각났던 이유는 우리의 신앙도 이와 같지 않을까 생각하게 되었기 때문입니다. 우리의 신앙의 핵심이 무엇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무엇인가를 계속해서 많이 쌓아 올리는 것, 그것이 우리의 신앙의 기본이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오히려 신앙생활의 핵심은 매일의 삶 속에서 끊임없이 비움을 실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비워내고 비워낼 때에 그 비움의 자리가 하나님께서 풍성하게 채우시는 은혜의 자리가 된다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몸소 보여주신 그 섬김과 자기 비움의 삶, 그리고 오늘 본문의 말씀을 기록한 사도 바울의 이러한 고백들, 이러한 신앙생활의 핵심을, 핵심이 비워냄이라는 것을 증명하는 것입니다. 자기를 부인하고 십자가를 지라는 주님의 말씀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모두 그리스도인들이 가져야 할 가장 근본적인 신앙의 기본 자세가 바로 이 비움과 연결되어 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무엇보다 비움은 자기 부인의 과정이며 신앙 성숙의 근간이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성경은 여러 곳에서 이 비움의 중요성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오 절에서부터 이 팔 절의 말씀, 이 말씀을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아멘. 이 말씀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하늘의 영광을 버리고 인간의 모습으로 낮아지심을 이 케노시스란 단어로 표현하고 있는데, 즉 자기 비움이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케노시스는 단순한 겸손을 넘어서 신성의 위엄을 버리고 종의 형체를 취하신 그 예수님의 본질적 자기 자신을 내려놓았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또한 사도 바울의 비움은 자기 부인의 과정이었습니다. 사도 바울은 오늘 본문에서도 고백하고 있듯이 내게 유익하던 것을 모두 해로 여긴다고 말합니다. 자신의 모든 것을 해로 여긴 이 고백에서 세상의 가치와 자기의 의를 버리고 오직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 안에서, 지식 안에서 참된 충만을 경험하고 있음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바울에게 있어서 비움이란 단순히 내가 가진 것을 포기하는 것, 내가 누릴 수 있고 내가 소유할 수 있는 것에 대한 포기를 의미하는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신을 더욱 낮추고 더 이상 내가 내 삶의 주인이 되지 않는 것, 겸손의 자리로 나아가는 것, 그것이 바울에게 있어서 바로 이 비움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자신이 좋아하던 것, 자신에게 유익하던 것, 그 모든 것을 버리고 자신의 삶에서 철저하게 비워내고 온전히 하나님을 향한 순전한 신앙과 은혜로 충만하게 채워지는 삶을 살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우리도 오늘 이와 같이 비워내는 신앙, 비움의 신앙의 모습들을 닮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가 나 자신을 채우고자 하는 그 욕망과 자신의 의를 비워내고 겸손하게 주님 앞에 나아갈 때에 우리의 무능을 고백하며 또 온전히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갈 때에 하나님께서 비워진 우리의 심령에 주님의 은혜를 가득 부어주실 것으로 믿습니다.
예수님께서는 마태복음 오 장 삼 절의 말씀 가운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아멘. 심령이 가난한 자에게 복이 있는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비워내고 비워내면 그 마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 채워지기 때문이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오늘 본문을 통하여 바울은 자신을 어떻게 비워내고 있으며 그 비워냄을 통하여 무엇이 그 삶에 가득 채워지는지 그것을 바라보면서 우리 역시 그와 같이 비워내고 그와 같이 충만하게 채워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본문의 살, 말씀을 살펴보면 바울은 세 가지로 자신의 것을 비워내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 첫 번째는 모든 것을 잃어버렸다고, 잃어버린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일반적으로 잃어버렸다라고 말하면 내 의사와는 다르게 잃어버리게 되는 것이나 아니면 타인에 의하여서 도둑맞게 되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에서 말하는 이 잃어버린다는 것은 능동적인 표현으로 사용되는 것입니다. 즉, 어쩌다가 잃어버리게 된 것이 아니라 자신의 의지로 잃어버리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어떻게 잃어버리는 것이 자신의 의지를 반영하여 능동적으로 행하여지는 것인가, 이렇게 반문을 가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마치 우리가 어떠한 생각을 한다고 했을 때 기억해야 할 것은 기억하고 또 잊어버려야 할 것은 스스로 의지를 가지고 생각하지 않으려고 노력하는 것처럼 자신에게 주어진 것들을 의지하지 않, 의지를 가지고 버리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좋지 않은 것들, 옛사람의 생활 속에 속하였던 것을 다 잃어버리기로 결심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것을 자신의 삶에서 뚝 잘라내 버렸다는 것입니다. 이제 그러한 것들은 사도 바울의 관심 밖의 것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제는 보아도 보암직하지 않고 들어도 그것이 좋게 들리지 않는다라고 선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떠합니까? 이러한 경지에 도달하여 있습니까? 저의 삶만 보아도 아직 부족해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모습으로 우리가 살아갈 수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야 비로소 그리스도인이 되는 그 단계에 우리가 들어설 수 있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의 삶처럼 우리도 그러한 단계로 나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로 바울은 자신의 모든 것을 배설물로 여긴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사용된 스키발론이라는 단어, 이 단어는 개에게 던져지는 것, 인간으로서는 취할 수 없어서 개에게나 던져주는 것, 그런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즉 배설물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이처럼 배설물로 여긴다는 것은 다시 뒤돌아보고 싶지 않을 정도로 더럽게 여긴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것을 그대로 두면 끊임없이 나를 괴롭히기 때문에, 이것을 가까이 하면 내 몸이 다시 더러워질 것이기 때문에 다시는 그것을 가까이에서 보고 싶지도, 그것을 가까이 하고 싶지도 않고 생각하지도 않고 멀리 내어 던져버릴 것으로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이전에 그렇게 좋다고 여겼던 것들이 이처럼 배설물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배설물과 같이 그것을 역겹게 여긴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바울은 그 모든 것을 해로 여겼다고 말합니다. 여기에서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비워내야 할 것이 꼭 해로운 것은 아닐진데 그 모든 것을 사도 바울은 해로 여겼다는 것입니다. 다른 이에게는 어떨지 몰라도 나에게만큼은 절대적으로 해로운 것이다. 이렇게 주관적인 가치 판단을 하면서 그것을 자신에게서 잘라내고 있는 것입니다. 생각해보면 오늘 바울이 본문, 오늘의 본문보다 앞선 이 빌립보서 삼 장 초반에 밝히고 있는 것과 같이 팔 일 만에 할례 받은 이, 이스라엘 사람으로서의 명예를 가진 이, 하나님의 선민으로서의 그 자랑스러움, 베냐민 지파로서의 긍지와 이러한 것들을 불필요한 요소라고 생각할 수 있을지 모르겠지만 그것을 굳이 해가 된다라고 말할 것까지는 없을 것 같지 않습니까? 그러나 이것들이 바울에게는 문제가 된다고, 해가 된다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바울은 수많은 전도 여행을 다니면서 이스라엘 사람들의 선민의식이 이 긍정적인 역할을 하여서 그들을 거룩함으로 이끌어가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에게 복음이 전파되는 그 일들에 얼마나 방해가 되고 있는 것인가를 깊이 깨달았던 것입니다. 바울은 하나님의 선택받은 이스라엘 백성이었고, 백성이고 또한 유대인의 혈통이고 그러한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이 다 내게는 해로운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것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교만함으로 나타나게 되어 복음을 온전히 받아들이는 일에 해가 되는 것, 방해를 넘어서 해가 되었다는 것을 나타내는 것입니다.
바울은 유대인들에게 복음을 전하는 가운데 이러한 경험을 너무나도 많이 경험하였던 것입니다. 선민의식의 고자세와 교만함은 그들이 복음 안으로 들어오는 것에 많은 지장을 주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런 것들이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는데 절대적으로 해롭다, 그것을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이 자존심, 이 교만함을 꺾는 것이 얼마나 힘든지 바울은 깨닫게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어떻습니까? 오늘날에도 학벌이 어떻고 지식이 어떻고 재산이 어떻고 명예와 권력이 어느 정도고 그러한 것들로 기고만장할 때가 얼마나 많습니까? 심지어 건강한 것, 내 삶 가운데 실패를 경험하지 않고 승승장구하는 것, 그런 어려움 없는 인생을 살아온 것이 우리를 교만하는 이유가 될 때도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해로운 것들을 과감하게 찍어버릴 수 있는 용기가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그러한 것에 내 삶을 의지하지 않고 온전히 주님만을 의지하며 나아가는 것, 온전한 주, 온전히 주님만을, 주님께만 내 삶을 의지하는 것, 그것이 바로 온전한 신앙인 것입니다. 그것을 내 삶에 비워내지 못하면 예수를 믿어도 온전히 믿을 수 없고 온전한 성도의 교제를 나누는 것도 힘들어진다는 것입니다. 사도 바울은 자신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받은 신비한 은혜가 너무나도 많기에 하나님이 내게 육체를 가시, 육체의 가시를 주셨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에게 있어서 육체의 가시란 자신이 고, 교만해지려는 그 기미가 보일 때마다 자신을 찔러 그 교만의 자리에 서지 못하게 만드는 육체의 고통이었습니다. 그렇게 해서라도 겸손해질 수만 있다면 육체의 가시조차도 큰 복이라는 것을 그는 깨달아 알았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옛날에 좋아하던 것들이 이제는 해로운 것이다. 그리스도를 위해 해롭고 또 내 신앙생활을 위해서도 해롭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그렇기에 잃어버리고 그것을 배설물로 여기고 그것을 해로 여기며 자신의 삶에서 그러한 것들을 비워내기 위해서 끊임없이 비움의 삶을 살아갔던 것입니다. 그렇다면 바울이 이처럼 비워내는 것에만 집중하였느냐? 그것만을 이야기하고 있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그가 비워낼 때에 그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그 목적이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그 자리에 그가 채우고자 하는 것, 또 하나님께서 채워주시는 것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바울은 그리스도 예수를 아는 지식이 내게 채워졌다고 말합니다. 예수님을 아는 것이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이것을 얻고 깨닫고 지켜가기 위해서라면 그 나머지 것은 전부 쓸데없고 더럽고 또 해로운 것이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바로 여기에 사도 바울의 위대한 점이 있고 또 기독교의 놀라운 은혜가 있는 것입니다. 내가 그리스도를 알고 그분을 깨닫고 보니 이제 나머지 다른 것들은 내 삶 가운데서 아무런 의미가 없고 시시해져 버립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만 내게 채워질 수 있다면 그 무엇이든지 버릴 수 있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 때에 따라 더하시는 그 은혜를 경험한 사람이라면 바로 이러한 사도 바울의 고백을 잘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가장 고상하기 때문에 나머지는 모두 비워내어 버리고 아무것도 없다 하여도 그것이 아깝지 않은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일에 방해가 되는 것들은 그것이 다 해롭게 생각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라는 것, 그것은 또 정확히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왜 이토록 중요한 것이라고 바울이 강조하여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까? 바로 그리스도를 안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고 그분을 경험하는 것을 의미하기 때문입니다. 인격과 인격의 관계는 서로를 아는 것으로 이루어집니다. 서로 같이 한 공간에 있다고 해서 인격적인 관계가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리 세상 영원한 것들 중에 사랑이 제일이라고 하여도 사랑을 알지 못하면 그 사랑이 가능하겠습니까? 부모의 사랑도 자녀가 그 의미를 알 때 비로소 그 사랑이 온전한 사랑으로 그 삶 가운데 작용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 사랑을 알게 되면 부모에게 감사하게 되고 부모와 자녀 사이에도 마음과 마음이 나누어지고 또 인격과 인격이 마주하게 되는 시간들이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안다는 것, 그것이 이렇게 중요한 것입니다. 말씀을 깨닫고 그분의 임재를 느끼고 그분께 순종하고 그분께 우리의 주권을 내어놓고 그분의 주권을 인정하는 것, 그 모든 일들이 그리스도를 온전히 아는 데서 시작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을 알고 나니 내 영혼이 새로워지고 나의 삶이 바뀌고 새로운 생명이 내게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은 이처럼 신비한 일입니다.
이것은 마치 열쇠 하나로 어느 문이든지 다 열 수 있는 마스터키를 가지는 것과 같습니다. 세상 어떠한 문제도 예수 그리스도라는 그 열쇠만 있으며 모두 해결되어지는 그 놀라운 역사를 경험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참으로 이것을 믿습니까? 진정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 이 지식 하나가 모든 문제의 해결임을 경험하며 살아가고 계십니까? 저와 여러분이 그 놀라운 역사를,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며 살아갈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두 번째, 바울은 자신의 비움을 통하여서 그리스도를 얻는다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소유한다는 뜻입니다. 알고 배우는 데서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의 능력과 역사가 나의 능력이 되고 나의 하는 일이 주님께서 하시는 일의 연장선이 되는 그런 일들이 일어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소유하고 통달하려는 것입니다. 중세 서방교회의 유명한 신학자인 토마스 아퀴나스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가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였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응답을 하셨습니다. 그 기도하는 모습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내가 너에게 무엇을 줄까? 이렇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얼마나 좋은 기회입니까? 여러분 같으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시면 무엇을 달라고 하겠습니까? 물질이나 명예 또는 건강을 달라고 하겠습니까? 아니면 성경에 나오는 것처럼 솔로몬이 지혜를 달라고 한 것처럼 그 지혜를 달라고 말씀하겠습니까? 그러나 토마스 아퀴나스의 소원은 간단했습니다. 나는 그리스도만을 원할 뿐입니다. 그가 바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는 없다 하였지만, 그러나 기억할 수 있길 바랍니다. 우리가 깨달았기를 원합니다. 그것은 예수 그리스도를 원한다는 것은 그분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이 그대로 내 마음이 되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얼마나 굉장한 소원인지 아십니까? 저와 여러분의 비움 가운데도 예수 그리스도가 가득 채워져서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으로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으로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세 번째, 바울은 이 비움을 통하여서 그 안에서 내가 발견되려 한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알고 그리스도를 얻고 그것도 모자라서 풍덩 뛰어들어가 이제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내가 발견되려 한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내가 없어지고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는 없어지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 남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요한계시록을 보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흰 옷을 입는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그리스도의 의의 옷을 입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나의 나된 모습으로 그곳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그 안에 들어가는 것입니다. 내 의로 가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의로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이마에 전부 이 사람은 그리스도인이다, 이 사람은 그리스도의 소유물이다 라는 표시를 하고 주님 앞에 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의미한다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려 한다는 것은 또한, 또한 자기 자신을 생각할 때에 내 욕심, 내 생각을 버리고 그리스도가 원하는 것이 무엇인지 언제나 거기에 마음을 두고 또 그리스도를 나타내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대할 때도 나라는 사람의 명예나 지식이나 또 과거나 그 어떤 것들이 그에게 보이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님만 나타나게 되기를 바라는 마음인 것입니다. 바울이 이토록 자신을 비워내고 비워내며 비움의 삶을 살아가려고 한 것은 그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라는 지식이 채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얻고 또 그리스도 안에서 자신이 발견되고자 함이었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러한 바울의 비움과 채움의 신앙생활을 그것은 한 번만에, 한 번에 이루어지는 것이 아닙니다. 매일의 우리의 삶에서 실천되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한번 내 마음의 집을 깨끗이 치운다고 하여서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자신을 돌보고 내려놓고 비워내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비워진 마음의 집에 예수님을 경험하며 그분으로 가득 채우며 내가 아닌 예수님이 내 삶에 드러나는 삶을 살아가기 위해서 날마다 몸부림치며 살아가는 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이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세상에는 수많은 잔들, 컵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세상에 이 수많은 잔들을 구분하여 부르는 방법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크가지 두 가지로 나눌 수고, 크게 두 가지로 나눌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소재와 모양입니다. 유리잔, 플라스틱잔, 크리스탈잔, 또 이것은 무엇입니까? 머그잔이라고도 합니다. 이렇게 소재와 모양에 따라 부르기도 하는데 더 많이 우리가 흔히 부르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 잔에 무엇이 담겨 있느냐, 무엇이 그 잔에 채워져 있느냐에 따라 우리가 그것을 다르게 부른다는 것입니다.
술잔이 될 수도 있고 우유잔이 될 수도 있고 주스잔이 될 수도 있고 이러한 물잔이 될 수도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는 많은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 중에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불리는 것, 그것은 우리 안에 무엇으로 채워져 있기 때문이겠습니까? 우리 삶의 주제가 무엇이어야 하기 때문에 그렇게 부르겠습니까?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로 충만하게 채워져 있고 또 그렇게 채워져 가야 하기 때문에 우리를 그리스도인이라 부르는 것이 아니겠습니까? 바라기는 매일의 삶 속에서 우리에게 불필요한 것들, 바울이 말하는 그 해가 되는 것, 그것을 날마다 날마다 비워내는 비움의 신앙을 실천하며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 무엇을 더 비워낼지 끊임없이 고민하고 묵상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비워낸 자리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지식이, 그 예수 그리스도를 경험하는 경험들이 가득가득 채워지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삶에 얻고 또 오직 우리의 삶이 내가 아닌 주님 안에서 발견되어서 우리의 삶을 통해 주님만이 드러나는 그런 귀한 삶을 살아가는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